어우, 바구니 하나 찼네요. 이제 그만 뜯을까 봐요. 안녕하세요, 환희월입니다. 어우, 정말 오랜만에 야외 나와봤는데요. 이제 가을부터 어, 봄까지는 계속 제가 야외 이 들나물 채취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겨울에도 뭐 영하 십오 도 정도 돼도 냉이 같은 것도 다 캘 수 있거든요. 여기 개천가에는 진짜 지금 다 나물이네요. 망초대나물, 곰보배추, 요런데 민들레, 보리뱅이도 많이 보이고요. 지금 웬만하면 이거 다 나물이에요. 곰보배추 좀 한번 해가 볼까 봐요. 엄청 깨끗하고 좋네요. 싱싱하고. 이게 몸에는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이게 조금 맛은 좀 그렇게 맛있는 맛은 아니더라고요. 그냥 요거 한 접시만 어떻게 데쳐서 새콤달콤 무쳐볼까 봐요. 와, 여기 엄청 많네요. 쫙 깔렸어요. 아유, 요거는 잘못 뜯었네.
와, 이건 왕건이네요. 아주 재밌네요. <laughs> 손맛이 너무 좋아요. 여름내 저기 뭐냐 더워서 못 나왔는데 날이 이제 시원해지니까 나올 수도 있고 운동도 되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운동이 되니까. 아우, 여름에는 뭐 나올 수가 있어야죠. 와, 이 뽀리뱅이 끝내주네요. 요것도 몇 포기 같이 섞어서 무쳐볼까 봐요. 아우, 여기도 아주 연한 연두색 뽀리뱅이네요. 와, 이 뽀리뱅이도 이거 절단하니까 하얀 액이 나오는데요. 요런 게 뭐 씀바귀과 요런 종류에서 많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 뽀리뱅이에도 이 흰 액이 나오네요. 여기 바닥에 아직 애기 곰보배추긴 한데 어우, 굉장히 많네요. 이걸 뭐 내년 봄까지 많이 날 것 같은데요. 여기가 아주 군락을 이뤘네요. 요거는 조금 크니까 뜯어가 줄게요.
여기 아주 곰보배추 많은 데네요. 자, 어우, 여기도 아주 좋은 게 있네요. 이게 한겨울, 뭐 내년 봄까지도 계속 곰보배추는 있어요. 여기 야생갓이 있는데 이것도 지나칠 수가 없죠. <laughs> 요거 몇 뿌리, 몇 포기 캐갈게요. 우와, 야생갓. 야생갓은 진짜 흔하게 볼 수 있어요. 들에 나오면. 여기는 씀바귀도 있고요. 이거 씀바귀 캐갈까 봐요. 갓이에요. 야생갓. 여기 쑥은 지금 엄청 많긴 한데요. 저는 요 길가, 여기 농로긴 한데 그래도 돌아다녀 보다가 더 좋은 데 가서 하려고요. 와, 끝없이 펼쳐집니다. <laughs> 어우, 가을이라고 저 억새풀도 아주 장관이네요. 어머나, 이 쑥 사이에, 와, 이게, 이게 달래네요. 와, 이게 달래 한 무더기가 이렇게 커요. 대박이네요.
와, 오, 쑥도 너무 좋고 <laughs> 일단 제거를 좀 하고, 혹시 몰라서 요거 괭이 좀 가져와 봤거든요. 어우, 이거 갖고 오길 잘했네요. 이거 없으면은 뭐 아무리 달래가 많아도 캐기 힘들었을 텐데. 와, 어우, 쑥뿌리가 대단하네요. 제거하고. 와, 어우, 달래 향기가 너무 좋아요 지금. 와, <laughs> 와, 끝내주네요. 쑥 제거하고. 어이구, 와, 이게 땅이 돌도 많고 이런 데서 있는 달래라 이 잔뿌리가 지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한 접시 무쳐 먹기에는 딱 좋네요. 어우, 이거 한 무더기가 워낙 커갖고요. 와, 이거 대박이네요. 이거 미나리네요. 오우, 오늘 수지 맞았네요. 와, 오우, 아주 연해요.
이 가을에 미나리 이거 향만 나도 어디예요. 이 맛에 들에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우, 손맛 진짜 끝내주네요. 와, 어우, 이쁘네요. <laughs> 아주 달아요, 먹어보니까. 오늘 요거 미나리 부침개 좀 한 두세 장 부쳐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여기서는 대충 뜯고 집에 가서 또 잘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.
와, 끝내주네요. 아주 달아요, 먹어보니까. 오늘 요거 미나리 부침개 좀 한 두세 장 부쳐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여기서는 대충 뜯고 집에 가서 또 잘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. 와, 끝내주네요. 어우, 아주 건강해 보이죠? <laughs>
나뭇가지 위에 앉은 작은 새 날개짓처럼 조심스럽게 다가서는 이 맘 너는 있니?
언젠간 너의 눈빛이 두렵게 알던 날부터 사랑이라는 작은 떨림에 밤새 잠을.
와, 이거 한 포기가 대단하네요. 이것도 나물이긴 한데요. 이게 황소냉이인지 좁쌀냉이인지 헷갈리긴 하는데, 어우, 한 포기가 대단하네요. 그리고 이거 지금 한창이에요. 이거 굉장히 연하고 밥도 두툼하니 괜찮아요. 요거는 달맞이꽃이에요. 이것도 먹는 나물이에요. 여기 가시상추가 있네요. 요거는 좀 맛있죠. 이건 소리쟁인데요. 아주 <laughs> 자주빛을 띠고 있네요. 요즘 날씨가 선선하다 보니까. 와, 이거 가시상추네요. 와, 진짜 좋네요. 와, 와, 어우, 진짜 연하고 좋아요. 싱싱하네요, 아주. 혹시 몰라서 또 제가 이거 과독 이거 칼을 갖고 왔거든요. 아유, 너무 잘 됐네요. 요거 또 가시상추고, 요거는 지친개 이파리예요. 요거는 꽃마리. 이것도 먹는 나물인데요. 일단 더 맛있는 거 먼저 뜯고요. 어우, 요거는 새비름 줄기예요. 이게 뭐 오메가쓰리에 그렇게 많이 들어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오메가쓰리가. 와, 여기 씀바귀 있네요. 요거 뿌리채 한번 캐볼까요? 와, 와, 아, 오늘 득템했네요. 씀바귀도 보고. 여기도 또 조그만 게 있는데, 에이, 요건 너무 작다.
여기도 또 씀바귀가 있네요. 오, 뿌리 제법 좋아요. 어우, 이 자주색 엄청 건강할 것 같네요. 요건 냉이에요. 참냉이는 아닌데 요것도 냉이과예요. 요, 요거에 좀 매콤한 맛이 나요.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요 겨자 향이 나는 매콤한 맛 나는 요 냉이 참 좋아해요. 근데 이게 또 일부러 어, 와, 찾아다니려면 또 안 보이더라고요. 여기도 씀바귀가 있네요. 이거는 너무 셀 것 같아요. 이게 꽃대가 다 올라고 해서 꽃대 안 올라온 거 연한 걸로 캐볼 거예요. 와, 오, 뿌리 아주 좋아요. <laughs> 여기 곰보배추도 있고요. 요것도 가시상추인데 요거는 좀 안 이쁘네요. 그늘에 있는 거를 좀 캐야 연해요. 요것도 곰보배추. 오늘 들에 나가서 대략 나물 이렇게 해봤네요. 요거 돌미나리하고 뭐 보리뱅이, 뭐 가시상추, 씀바귀, 냉이, 또 방가지똥, 그 다음에 아유, 기억도 잘 안 나네요 이제. <laughs> 곰보배추, 달래, 대략 이렇게 해왔어요. 아유, 아주 뿌듯하네요. <laughs> 부침개 좀 해보려고요. 뜯어온 미나리하고 달래 넣고요. 또 추석 때 먹다 남은 대하 냉동실에 있던 거 좀 넣어봤어요. 그래도 뭐 씹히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. <laughs> 와우, 비주얼 아주 죽이네요. <laughs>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